엄청난 행운으로 공군어목을 띄우고 다음 목표였던 토비네통까지 먹으면서 초등학생 때 로망이었던 뇌전을 얻기 위해 뇌전 뜰 때까지 멸망전을 선언하는데, 과연 마탱이는 마탱이가 가지 않고 뇌전을 먹을 수 있을 것인가?
오, 월비 나왔다. 아니 나오라는 뇌전은 안 나오고 월비가 나오네. 일단 한 1시간 한 30분 정도 해가지고 월비 하나 먹었네요 지금. 먹었어요? 이틀째? 그럼 저도 이제 오늘은 못 먹어도 내일은 기대해볼만 하겠네요. 뭐야, 뭐 떴다 템. 이거 방패 같은데? 해골 방패? 잠깐만, 이거 뭐야? 해골 방패? 전사 50레벨. 이거 쓰는 건가? 해골 방패 40, 아, 하업이네. 오, 아, 15만에 팔리네. 오, 좋은데? 오. 아, 장비테 뜨니까 조금 이제 잠 깬다. <laughs> 어. 역시 이렇게 좀 템이 떠줘야지 좀 사냥할 맛 나죠. 아, 저도 뇌전 먹고 소리 한번 크게 지르고 싶다. 오! 아, 뭐야. 와, 뇌전인 줄? 와, 진짜 개낚였다. 오! 야, 장미템은 잘 나온다. 이거 법사템이어서 이거 좀 비싸게 팔리지 않나, 이거? 다크 세라피스? 어! 어? 아, 또, 씨, 이거.
오늘이 뭔가 1일차나 2일차보다 평화로운 느낌인데? 뭔가 사냥터 분위기가 평화로워. 오! 오! 첫 번째 늑. 거의 1시간 사냥 안 했는데 장비 하나 먹었다. 이거 잘 나가는 건데? 인트 5, 럭 1. 정업이다. 근데 이거 정업도 비싸게 팔려가지고 나쁘지 않네. 아니, 이러다가 이거 뇌전 빼고 다 먹는 거 아니야? 잠시만요. 저 사다리 매달리면 뭔가 저분이 갑자기 사냥할 것 같아가지고 잠시만요. 저분 왜 안 가시냐? 아, 왜 안 가시는 거야? 응? 아, 설마 표창 떨어질 때까지 대기하는 거 그런 건 아니겠지? 아니, 진짜 <laughs> 제가 이제 표도여가지고 그런 게 아니라, 진짜 뭔가 표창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어? 아, 진짜로 이게 표도가 괜히 찔리거든요. 이거 표창 거의 다 떨어지면 이제 강제로 이제 사냥터를 떠나야 되니까. 제가 곧 있으면 표창이 떨어지긴 해요. 제가 지금 여기서 사냥한 지 거의 한 2시간 50분 됐는데, 제가 원래 3시간 10분 정도 사냥하면은 표창 떨어지거든요. 아니, 근데 저분이 제 표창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닐 수도 있어요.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은 그냥 뭐 딴 거 하시나? 이럴 수 있는데, 아래에서 사냥하고 있으면 아래로 내려와서 뭔가 좀 지켜보고, 어? 위에서 사냥하고 있으면 살짝 위로 올라오고 막 그런 게 이제 의심에서 뭔가 확신으로 바뀌는 그런 순간들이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서버 인원수 몇 명인지 왜 없앤 거지? 잠깐만. 잠깐만. 저 표창 다 썼는데? 잠깐만. 아, 망했다. 어? 가만히 있어, 이분. 뭐지? 잠깐만. 제가 오해했네요. 아니, 저분이 계속 움직였거든요.
아, 혹시 내가 타이밍 좋게 물약 살 때, 표창 충전하고 물약 살 때 잠수였던 건가? 방금 움직이긴 했는데. 아, 근데 이제 저는 이제 표창 충전하고 와서 3시간 동안 여기서 사냥 가능합니다. 왜요, 왜요? 뭐 드셨나? 설마? 아, 진짜요? 와, 대박. 아, 뜨셨어요? 와, 진짜 축하드립니다. 와, 어떻게 그렇게 빨리 뜨셨대? 2일차 만에 뜨신 건가요? 2일차? 조기 졸업하셨네. 네이버 오늘의 운세 한번 볼까요? 오늘의 운세. 어? 일단 오늘의 운세는 오늘입니다. <laughs> 12일 동안 내정했다고요? 진짜요? 아, 구라치지 마세요. 진짜요? 아, 뭔가 제 미래 같은데? 와, 12렙업. 제가 5렙업 했거든, 5렙업. 그럼 제 2배를 하신 거네. 지금 레벨이 어떻게 됐어요, 레벨이? 아, 60? 뭐야, 60이라고요? 48부터 한 거예요? 뭐야, 48부터 돼요? 사냥이? 아니, 48부터 했다고? 이게 콜능한가? <laughs> 어. 안 돼! Yes. 잘 먹었다이. 6일차 시작합니다. 진짜 아슬아슬한 차이였다. 종이 한 끗 차이. 저분은 갑자기 왜 오셨지? 일단 근성전 갑니다. 지금 자리 찾다가 이거 하신 것 같은데 두 대만 때려놓고 딴 데 가야겠다.
네, 두 대만 때려놓고. 오케이, 제 양념들이거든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예, 잡아주셔서 감사하고요. 야, 드레이크 맞네. 위에 정리해주게. 오케이, 나 2층으로 갈게. 아이고, 아이고, 내 거 먹었어? 아이고, 고마워. 원래 이런 근성전은 최소 3시간은 봐야 돼, 3시간. 갔나? 갔다. 일단 근성전 1전 1승 했습니다. 아, 지금 몇 시야? 사냥한 지 1시간 반 됐거든요. 레드 드래그한테 첫템 스콜피오 나왔습니다. 아니 근데 보니까 스콜피오는 상업이면은 그래도 좀 비싸게 팔리던데. 아, 저는 지금 또 두 번째 템 나왔습니다. 아씨 뭐야. 아, 나 살짝 졸려가지고 나가버렸네. 근데 꼭 이렇게 두세 시간 안 주면은 뭔가 큰 거 줄 것 같아가지고 쉬지도 못하겠어요 지금. 제가 11시, 12시에 점심을 먹는데 점심 겸 아침 지금 벌써 한 1시간 반 오버 됐거든요. 아니, 스탯이 안 터져. 제발. 안 되겠다. 일단 빨리 쉬어야지 저녁에 또 이제 방송할 수 있으니까. 딱 2시까지 만약에 안 터지든 안 터지든 2시까지 하다가 쉬다 오겠습니다. 그냥. 내가 때 이거 뭐 5시간 해도 안 터질 것 같아 뭔가. 일단 10분 뒤에 쉬러 가겠습니다. 쉬면서 좀 다시 그거 뭐냐 멘탈 좀 잡아야겠어.
오! 오! 떴다 떴다! 대박! 떴어요! 미친. 아, 잠깐만, 이거 먹지마. 84팩이 너 먹지마. 와. 와, 씨, 마지막 10분 미쳤다. 와. 몇 시간이야? 와, 오늘 5시간 해가지고 떴습니다. 6일차 5시간. 그건 총 몇 시간이야? 일단 먹고. 와, 잠시만. 와, 나 레전드. 나 정신 나갈 것 같아. 51시간. 51시간 도전해가지고 떴습니다, 뇌전. 와, 진짜 저게 뜨네. 와, 저 진짜 2시까지 한다는 게 그게 2시까지 원래는 이제 와, 진짜 2시까지 하고 쉰다는 게 레전드 그거였다. 야, 미쳤다. 야, 타격감 미쳤다. 와, 괜히 뇌전 쓰는 게 아니네.